가자. 타러 가자.
Let's go.
드디어 출발한다.
나 길을 몰라. 앞장서. 길을 모른다.
가자.
동그라미 새끼라.
오늘은 박서준 생일입니다. 13번째 생일. 그래서 친구들 불러서 요트에서 생일 파티를 할 겁니다. 생일 선물 겸 졸업 선물로 거금을 드립니다. 애들한테 좋은 추억도 만들어주고, 예, 우리가 탈 배는 신발을 갈아 신습니다. 그러다 엉덩이로 팍 치면 뒤로 빠진다. 자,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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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갑니다. 자, 오늘 우리가 탈 요트입니다. 자, 구명조끼 다 착용. 나도 갈아 신겠습니다. 으차, 으차. 자, <clears throat> 구명조끼를 다 착용합니다.
배 타고 나서 안에
꽉 잘 채워라.
안 하면 돼요.
너의 생명줄이다.
오이.
이렇게 뒤에 걸어가지고.
잘 안 되지.
빠지 빠지.
근데 계량은 이거잖아. 출렁출렁.
아니 뭐 했었잖아. 어차피 내일 빨다가.